칠십팔 세대 백사 에이 타입입니다. 자, 다음 보실 곳 칠십팔 세대 가장 세대수가 많은 백사 에이 타입입니다. 백사 에이 타입 포베이 판상형 구조, 흔히 보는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익숙한 구조죠. 그래도 가장 많이 봐왔던 구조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어, 현관을 들어서면 이렇게 길게 신발장과 각종 장들이 보입니다. 근데 요 정면에 보이는 요 문과 우측에 보이는 이 문은 다릅니다. 이 우측에 보이는 문은 열어보시면 팬트리가 들어가 있어요. 입구 팬트리. 현관 팬트리가 있으면 여기다 다양한 아웃도어용품들 넣어놓기 좋죠. 현관 팬트리가 있고요. 이 문을 열어보면 현관부터 주방까지 논스톱으로 쫙 뚫려 있는 이런 신비한 구조를 보게 됩니다. 뒤쪽에 다용도실이 한 번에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세탁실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뭐 이쪽에는 선반이라든지 짜서 다양한 물건들을 수납하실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들어가면 바로 주방까지 연결이 되는 구조입니다. 자, 현관 옆쪽으로 왼쪽으로 꺾으면 이제 입구로 들어갑니다. 입구로 들어가고 상당히 상부의 조명들도 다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면 좌측에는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강화를 하지 않은 세대예요. 강화를 세대, 강화를 하지 않은 세대라서 일반적인 욕조, 일반적인 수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강화하지 않은 세대도 뭐 일반적인 욕실의 느낌이 충분히 나고, 물론 강화를 하면 저기 수전들이 다 금색으로 바뀌고 욕조도 이게 아니고 이렇게 동그란 단독 욕조로 바뀌게 되죠. 정면에 보이는 침실, 평면도상 침실 삼으로 되어 있는 첫 번째 보는 침실입니다. 이 침실, 우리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에서 일반적으로 보는 그런 침실입니다. 여기는 붙박이장은 없지만 상당히 면적이 큰 만큼 우리 일반적인 팔십사 타입 포베이보다는 좀 더 넓은 구조를 보여주고요. 자, 다음 복도를 지나면 우측에 또 있습니다. 뭐가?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역시 수납 공간이 많은 게 대형 면적의 장점이죠. 그리고 또 이 팬트리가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시스템 가구가 여섯 개가 들어가서 만들어져 있는 팬트리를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은 평면도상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이. 안쪽 침실 뭐 사이즈 우리가 흔히 보는 침실의 넓이, 침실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둘 다 붙박이장이 없어요. 붙박이장 없기 때문에 뭐 붙박이장은 취향에 따라서 방 하나에 선택해서 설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둘 다 설치하셔도 되고요. 방이 넓기 때문에 뭐 자녀들 방으로 쓰신다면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이쪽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셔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입니다. 여기는 거실 강화를 한 세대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다 아트 판넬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판넬도 들어가 있고, 거실 천장도 보시면 모양이 다르죠. 이렇게 디자인 특화된 천장이 나오게 됩니다. 안쪽에 다 엘이디 간접 조명이 다 돼 있어서 상당히 따뜻하고 온화하면서도 층고가 훨씬 더 높아져서 더 개방감이 많이 들게 되는 세대입니다.
이 세대는 인테리어 특화의 거실만 한 세대입니다. 거실만 했고 욕실과 주방은 하지 않았어요. 주방도 이게 일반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타입도 상당히 고급스럽죠. 냉장고 장부터 해줘서 여기 상부장까지 이어지는 마감이네요. 그리고 여기 벽면은 타일이고요. 상부는 이렇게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인덕션 다 들어가 있고, 어, 강화를 하지 않은 주방이지만 뭐 이 정도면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 없이 싱크볼도 상당히 와이드한 싱크볼 사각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충분히 사용하실 만한 주방입니다. 이 앞쪽에는 식탁을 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주방 일반적인 모습의 디귿자 주방입니다. 자, 거실 특화되기 때문에 아트 월도 조금 더 큰 타일, 대형 타일로 변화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 그리고 자, 바닥 자재가 보시면 일반적인 강마루가 아닌 광폭 원목 마루로 들어가 있습니다. 폭 자체가 아까 세대보다 훨씬 더 넓죠. 광폭 원목 마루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이 좀 더 고급 자재를 사용한 부분들입니다. 자, 거실입니다. 거실 view가 상당히 좋죠. 근데 거실이 팔십사 에이 타입 판상형, 우리가 좀 이렇게 꺾이고 창이 많은 타입 보다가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을 봐서 그런지 갑자기 <laughs> 약간 좀 밋밋하다는 느낌? 늘 봐오던 오 이것만 해도 와 창 넓고 잘 보인다 했었는데 어, 조금은 그렇습니다. 예, 기역자가 고층 view는 훨씬 더 좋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판상형 구조 강자인 만큼 상당히 좋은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방 옆에 있는 침실입니다. 이거 흔히 알파룸으로 팔십사 타입에 사용하는 공간이죠. 근데 여기는 알파룸이 아니고 그냥 방 하나입니다. 팔십사 타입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침실만큼의 넓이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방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정말 안쪽으로 쑥 들어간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이 방도 상당히 넓어서 충분히 여러 가지 용도 사용하시기에 무리가 없습니다. 자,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안쪽에 아쉽게도 조금 공사가 덜 됐어요. 원래 저기 왼쪽 오른쪽이 다 문으로 막혀 있어야 됩니다. 문으로 막혀 있으면 더 멋있었을 건데 조금은 아쉽네요. 자, 안방도 뭐 일반적인 내부 공간 당연히 넓죠. 넓고 침대 놓고 사용하시기에 전혀 무리가 없고, 자, 드레스룸 안쪽으로 가보시면 여기 드레스룸 왼쪽 문을 열고 탁 쳐다보면 드레스룸이 이렇게나 넓습니다. 드레스룸이 정말 넓어요. 드레스룸 정말 넓고, 자, 이 문이 만약에 있었다고 치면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파우더룸이 한눈에 탁 들어옵니다. 파우더룸 선반 보십시오. 이렇게 길어요. 길게 만들어진 선반. 그리고 깔끔하게 불을 밝기를 조정할 수 있는 화장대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일체형으로 한 공간에 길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지금 조명이 아직 설치가 덜 돼서 그런데 여기 원래 간접등이 쫙 들어오게 되죠. 은은하게 이 톤이 상부등과 그 다음에 저 화장대 등 색깔과 거의 비슷한 색깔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정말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면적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장점인 것 같아요. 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일반적 모습의 부부 욕실입니다. 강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우리가 흔히 보는 부부 욕실의 모습이에요. 여기 보시면 안쪽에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프레임은 똑같이 블랙 스타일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선반도 상바, 상부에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형 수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젠다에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일반적인 모습의 욕실이네요.